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공포게임은 드디어 업데이트된 도어즈. 진짜 이거 업데이트한 지 얼마나 걸렸는지. 이번에 The Outdoor, 바깥 세상으로 나가는 문이 열렸죠. 근데 약간 The Hotel에서 The Minds로 넘어가는 새로운 루트, 이 중간 역할이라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플레이 타임이 조금 짧을 것 같긴 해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어? 뭐야, 아이템 못 사나 보네? 여기는? 오이씨 오이씨, 그거 뭐야 도대체? 아니 어떻게 하는 거냐고! 일단 첫판 손풀기 느낌으로 아이템 사지 말자. 약간 돈 아껴야 돼, 그치? 손전등 좀. 나 어두운 거 너무 무서우니까 손전등 좀 빌려줘. 게임 끝날 때까지만. 아, 이렇게 여기 문이 열린 거구나. 그 세계관에서도 약간 중간에 이런 문이 있어가지고 이거 가위로 뜯어가지고 나가는, 여기가 거긴가 보다. 오, 야야, 근데 우리 드디어 나오네? 도어즈 하면서? 나 바깥 세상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어, 뭐야, 이쪽 길이 아닌가? 어? 이렇게 쉽게 열어준다고? 여기 밟으면 안 된다는데? 요새스 밟아봐. 아, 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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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아무것도 무섭지 않아. 와, 야, 바깥 분위기 봐. 하필 딱 비까지 와가지고 분위기가 더 좋아요. 야, 여기는 약간 손전등 없으면 엄청 어둡다. 아니 근데 야, 이렇게까지 퀄리티를 높게 만들었다고 도어즈? 아니 그 중간 느낌 약간 서브 챕터잖아요. 서브 챕터인데 엄청 신경 써서 만들었네? 어? 이런데 아이템 있나? 응? 열쇠 찾아야지만 진행되는 건가? 아! 깜짝아! 어, 놀래라! 왜 아무도 이거 말 안 해줌? 이런 거 있다고 왜 말 안 해줬어 아무도. 열쇠 찾아야 되는 거 같아. 아! 깜짝아! 아야, 뭐 개같은 게임! 아, 뭐 이런 거 이렇게 만들어놨어. 모임 모임 모임? 아, 여기 숨을 수 있고. 근데 이 바깥 공간에서는 러쉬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러쉬 나오나? 어? 일단 숨어! 야, 쟤 뭐임? 쟤 뭐야? 번개 러쉬야? 아, 지린다. 번개맨이야? 이름이 서지라고 하네요. 서지. 아, 새로운 몹이 나오는구나. 체력 회복템이 좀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건 없는 건가? 어, 열쇠다. 어, 님들 이거 고기 먹을 수 있어요? 뭐 사냥할 수 있는 건가? 고기를 불 쓸 수 있는데?
아, 99일 아니지? 아, 맞다. 최근에 일주일에 두 번씩 99일 게임 해가지고. 어? 뭐야? 야, 설마 보트전? 다 와야 진행되나봐. 여기 길 아니야? 오이씨 혹시 가위라는 게 있어 혹시? 여기 한번 살짝만 까볼래? 살짝만? 오이씨? 우리 죽을 것 같지? 안돼! 여기 챕터는 부활이 없어요? 아니 근데 야, 여기 클리어 해본 사람이 한 명밖에 없는 거자. 하. 집 안에 있어도 무적존? 오케이. 아, 이 게임 파악 완료. 게임 끝났어. 엔딩 볼게요. 쟤 뭐야? 얜 뭐야? 도와줘야 돼? 일단 시크 대신 식물 시크가 나오네. 아, 비키세요! 아, 이거 어떡해! 어떻게 뭐 좀 해봐! 다시 심어야 된다고요? 나왔던 자리로 다시 심어야 된다고? 아니 근데 야, 무슨 뭐 다 즉사몹들이야? 왜 이렇게 즉사몹이 많아? 얘도 즉사야? 아니 뭐 이렇게 즉사가 많아? 아, 낯들고 있는 애가 있을 때는 식물을 밟으면 안 된다고 하고, 통나무 같은 게 따라올 땐 쳐다봐야 된다고 합니다. 오케이, 파악 완료. 깰게요. 혹시 이거 나무 맞으면 죽어요? 떨어질 때? 안 죽어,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내가 이상한 질문할 때 넌 다 답을 알고 너 다 해봤어? 너도 이상한 애구나. 옛말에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지. 아, 여기 아웃도어즈에서는 몇 층 몇 계단 이런 게 아니라 미터로 나온다고 하네요. 몇 미터를 갔느냐. 아, 야, 여기 길 맞아? 길 아닌 것 같아, 로사씨. 아이고, 어, 뭐야? 로사씨 그 손전등 뭐야? 봐봐. 우와, 야, 이거 뭐냐? 지린다. 무슨 이런 손전등이 있냐? 얘들아, 번개 칠 것 같은데 혹시 어떻게 생각해? 나만 혹시 불안해? 번개맨 나올 것 같아. 세상에, 쟤 어떡함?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어, 다행이다. 이 잔디가 저 아저씨가 키우는 건가 봐. 되게 예민하시네, 이런 거. 우와! 뭐야? <laughs> 아니 뭐 되게 비싼 거 먹음. 게임 끝나고 내가 엠빵 쳐줄게, 얘들아. 근데 이게 모든 맵에 갈림길이 있네? 아, 근데 중간 보스 기대된다. <clears throat> 이거 번개 친 거지? 저는요? 저는요? 오이씨 미안! 오이씨 미안해! 아, 숨을 데가 없었어요. 어? 이거 장롱에 오래 숨어도 괜찮은 건가? 너 왜 살아있어? 이 어색한 흐름, 이 어색한 기류. 차라리 오이씨가 죽었더라면 어색한 감정을 느끼지 않았겠지. 벌 받은 건가? 잠깐만, 이 띠꺼운 포즈 뭐야 그거? 아니 얘들아, 그럼 못돼 먹은 거 어디서 배웠지? 얼마나 온지 모르겠네. 아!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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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들어가세요! 오, 야, 이거 괜찮다. 피가 안 나는구나. 야, 뭔가 맵이 되게 넓다. 원래 도어즈 같은 경우는 일직선 맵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도 뭔가 갈림길도 있고 저 덩쿨도 있고 뭘까? 로사씨는 어떻게 길을 알고 가는 거야? 뭐 카카오 티맵 같은 거 찍. 아, 이런 이 화살표 보고. 아, 오이씨. 아, 로사씨 번개 칠 것 같지 않아? 친 거 아니야? 온다 온다 온다. 선글라스 빨리 모든 찾아! 일단 그냥 들어가 있자. 아, 아니야? <laughs> 잠깐만. 아, 나 너무 내가 작아져. 아니, 아직 게임 안 해봤어. 저 처음이라서 그래, 처음이라서. 저 그렇게 흐접 취급하지 말아줘요. 아, 노란 번개만? 아, 오케이, 오케이. 도와줄게, 도와줄게! 괜찮아, 선글라스? 내 손 잡아. 설레지 말고. 어, 여기가 길임? 아니, 도어즈가 아, 아니네.
Nope.
그 전래들 <laughs> 전라고. 잠깐만, 오이씨는? 오이씨 죽었어? 에! 아니, 그래도 패턴이 하나만 있는 건가? 원래 도어즈에서는 러쉬도 나오고 뭐 다른 초록 색깔 러쉬도 나오고 막 이랬었잖아. 여기는 딱 저 번개맨만 나와요? 아, 여긴 하나만 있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어떻게 쓰는 거야? 다음 방을 알려준다고? 아, 이렇게 오른쪽. 우와, 우와, 이거 좋다. 근데 피를 채워주는 아이템은 없는 거야? 혹시 나 지금 너무 아픈데? 혹시 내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아, 이거 없나 이게? 아, 여기에도 반창고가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반창고 찾아야겠다.
얘들아, 얘들아, 숨을 준비! 여기 딱 3개! 나이스. 오이씨가 죽은 게 도움이 되는구먼. 진작 죽지. 얘들아, 딱 3개. 됐다. 와, 야, 얘 진짜 빠른가 봐. 모습이 안 보이네? 아니, 나 이 열쇠가 제일 궁금해. 이 안에 저 뭐예요? 바나나예요? 바나나를 왜 모으는 거야? <laughs> 저 왜요? 저요? 아닌가? 아, 장미꽃잎이야? 저거를 모으면 새로운 십자가를 만들 수 있대요. 나 써보고 싶다. 새로운 십자가. 새로운 십자가의 효과는 뭔가요? 친다, 번개 친다, 번개 친다. 내가 제일 멀, 내가 로사씨! 뛰어! 로사씨. 아, 살았구나. 아, 다행이다. 이거잖아! 아니, 근데 저거 나무 너무 무섭게 생겼어. 사람 눈 같아. 이거 봐. 아, 이게 숫자가 줄어드는 거구나. 한참 남았네. 야, 여긴 좀 파밍할 데가 많다. 파밍 좀 하실? 근데 이거 중간중간에 돈 주는 거 보면은 중간 상점이 있는 거 같은데. 저 나무에 눈이 나오면 보스전이라고요? 네? 나 진짜 안 돼, 이제. 아, 나 진짜 못 버텨, 이제. 아, 나 한 대 남았어. 이거 어떡해? 반창고. 얘들아, 고마워. 야, 번개 친다. 어떡함? 다 죽겠는데? 숨을 데가 없어. 야, 우리 저 집까지 들어갈 수 있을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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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사씨! 선글라스 씨 죽었어? 야, 뭐 이렇게 기괴하게 생겼냐? 약간 민달팽이처럼 생겼어. 아, 반창고나 주지. 뭐야? 어? 야, 너무 하찮잖아! 저게 중간 보스라고요? 농담하지 마!
저 하찮은 애가 보스야? 아, 잠깐, 야, 길이 어디야? 야, 너무 어려워. 저는요? 어? 전 여기 있는데? 아, 죄송해요. 아, 한 번 배운 건 안 까먹죠? 어? 야, 이걸 그냥 줘? 뭐야? 이 귀한 놈을? 개꿀? 야, 근데 게임 끝날 때까지 12개 못 모으겠는데? 우리 거 다 합친 게 12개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인당 12개여야 돼요? 인당? 아씨, 빡세네. 근데 스테이지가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 12개가 아니라 8개? 아, 근데 아웃도어즈에서는 풀피 아니면 죽음이네? 생각해보니까 대부분 직사 패턴이잖아. 왜 내가 가는 길은 곧 길이 아니지 항상? 오케이 오케이. 오, 열쇠 나이스. 아이, 들어가. 아, 몇 명이야 뭐야? <laughs> 식물에게 사랑받는 거야 뭐야? 애들아?
Hello.
오이씨? <laughs> 깜짝아. 뭐해? 놀랬잖아. 얼굴만 있어가지고. 샤워 중이었던 거야? 내가 보면 안 될 거라도 본 건 아니지? 번개친다! 아닌가? 야, 얘한테 잡히면 안 된다는 거지? 아, 왜 그러세요? 아, 설마 그 님들이 말한 식물이 모든 걸 포함한 거야? 모든 식물인 거야? 그 가시가 아니라? 잔디도 식물이라고? 아니, 아는데 잔디는 좀 밟을 수 있잖아. 잔디는 무슨 내가 무슨 길 가다가 해바라기 꽃 밟은 것도 아니고. 아니, 무슨 우리가 인생 살면서 잔디까지 조심해야 될 날이 오네? 진짜 서러워서 뭐 인간으로 살겠어? 아, 안 돼요! 로사씨! 번개 쳐요, 번개! 여기 안 죽어? 로사씨, 나 진짜 믿어요! 나 의심하지 않아!
어? 로사씨! 나 사실 하나도 안 믿었어. 고마워. 아! 아, 진짜 아까 밟았던 거잖아. 아. 어째 한 명이 안 보인다? <laughs> 아, 오이치 전기구이 됐어? 아, 우리 꽃 모아가지고 살려주면 되지. 야, 무슨 보라 색깔 있는데? 아, 꽃잎이구나. 그래, 꽃잎 모아서 살려주자. 아, <laughs> 너무 아파요. 로사씨, 나 로사씨만 따라갈게. 로사씨, 나 진짜 로사씨 믿을게. 앞길 환하게 밝혀줘. 추격신. 아, 밑에 함정도 피하면서 가야 되네? 집중. 눈 크게 떠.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모뱅. 살짝 꺼주고 배터리 아끼면서 다시 켜주고. 우와, 이거 뭐야? 아직 멀었어? 클리어. 오! 어? 예? 식물 사랑한다며요! 앞뒤가 다르잖아. 야, 이거 반 남은 건 우리가 가져가, 아닌가? 반만 가져가셨는데. 아, 나 이거 불만 보면 99 in the Forest밖에 기억이 안 나. 사슴 나올 것 같아, 어디서. 큰일 났다. 중독이다. 가위 있는 사람? 있어? 좋은데요, 좋은데요. 가자. 초반에 가위 사는 게 진짜 엄청 좋다, 이 맵에서는. 원래 그 전 도어즈 때는 별로 안 좋았거든요?
어? 설마! 아니지? 진짜로? 상점이야? 아니잖아. 어, 뭐야? 뭐지? 뭔데 이게? 나 뭐 먹었어. 아, 죽으면 여기서 부활한대요. 아, 세이브 포인트. 번개 쳤냐? 아니지? 나 못 봤어. 뭐야? 야, 가기 싫게 생겼어. 아니, 코털처럼 생겼어. 야! 오? 얘네는 근데 왜 지들끼리 싸워요, 다? 사이가 다 안 좋아. 야, 이건 왜 움직임? 헐, 야, 꽃 봐. 꽃이 왜 저렇게 크냐? 예? 아, 움직이지 말랬지. 아. <laughs> 씨, 뭐야 이게. 무슨 이렇게 찬란해? 아! 오이샤이. 잠깐만. 야, 서버가 바뀌었는데? 야, 우리 둘밖에 없어, 오이씨. 괜찮아. 다른 세계관에서 쟤네들이 깨주겠지. 오이씨? 아, 얘를 쳐다보고 있어야 된다는 애구나. 나 근데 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얘 빨라요? 어, 안 움직이는데? 아, 한 번 죽이면 안 움직이나 보다. 아야, 나 어떡해, 나 혼자야. 보스전이다. 아, 못 깨겠죠? 어차피? 아야, 그래도 최선을 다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시작은 4명이었는데 마지막은 하나라니. 뭔가 슬픈데? 님들 꿀팁 있으면 지금 빨리 줘요. 내 뇌에 넣을게. 지금 빨리 알려줘. 아까 그 돌기둥맨 있으면 움직이면 안 되고, 얘 있으면 움직이지 말라는 거죠? 전등 꺼지면 움직여도 되고.
전등 켜졌다. 꺼졌다. 왜 안 돼? 어, 됐다. 아니, 불이 켜진지 안 켜진지 어떻게 하는 거지? 됐다. 켜졌다. 꺼졌다. 어? 이게 뭐야? 아, 이거 덩굴을 잘라가지고 지나가는 건가 봐. 우와. 길이 아닌데? 이렇게 세 번을 해야 된다? 오케이. 아. 와, 나 나한테 오는 줄 알았어. 왜요? 아, 꺼졌다. 아, 근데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안 보고 있을 때 움직여도 돼요? 어, 그러네? 아, 근데 넘어오는구나, 어차피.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어렵진 않은데 제가 길 치여가지고. 찾았다. 반대편인가? 아, 왜 이쪽에선 못해? 나이스. 하나 남았다. 근데 게임 잘 만들었다. 뺨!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지? 했어요. 해냈어요, 저. 이제 나가? 어디로? 탁 트인 절벽? 오케이.
아! 아, 근데 보스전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건 인정. 저건가? 그 맨 처음에 들어왔던 데에 가는 거 아니죠? 어! 나이스! 깼다. 나이스! 잔디형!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좀 와줘야지. 아, 여기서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거구나. 와. 아, 저기서 continue 하면 광산 중간에서 시작돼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도어즈 아웃도어, 아, 너무 재밌겠습니다. 사실 시작하기 전에 썸네일, 다른 유튜버분들의 썸네일을 봤을 땐 좀 재미없어 보여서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하니까 너무 재밌는데? 지금까지 도어즈 하면서 보스전만 봤을 땐 제일 재밌게 한 것 같아요. 뭔가 재밌었어. 적당한 난이도에 조금 맵이 큰 게 조금 아쉽지만 여러 명이서 하면 또 적당한 크기인 것 같기도 하고 저는 혼자 했었잖아요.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